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스마일 가리개 커튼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방송하기 시작하기 전에 네, 정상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방송이 있고 매일 오전 11시에 방송이 있는데 그 시간 안에 들어오는 상품들은 전부 다 라이브 특가가 설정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10% 낮아진 가격으로 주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방송 시간이 그리 길지 않습니다. 대략 20분 내외에서 방송은 종료가 될 텐데요. 방송이 끝나고도 1시간까지는 가격적인 혜택이 유지가 된다는 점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은품으로 11시부터 12시 주문권까지 사은품으로 쿠션 커버 보내드릴 텐데 그냥 아이디당 한 개입니다. 별도로 댓글이나 뭐 톡톡 안 남겨주셔도 돼요. 지금 이 시간 11시부터 12시 주문권까지는 제가 추려가지고 아이디당 한 개, 오늘은 그 쿠션 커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베스트 리뷰 이벤트 있습니다. 사이즈는 특정할 수 없어요. 40, 40 나갈 수도 있고 45에 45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르일랑 베스트 리뷰 이벤트도 항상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 달에 3분 선정해서 10,000포인트 드리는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예쁜 사진 올려주시면은 조금 더 선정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그리고 아르일랑의 그 테두리에 있는 라벨 사진 올려주시면 조금 더 올라간다는 점도 한 번 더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송 일정도 안내를 드려야 돼요. 배송 일정은 지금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설 명절 이후에 물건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문하셔도 설 명절 이후에 제작 완료해서 보내드리게 되니까 좀 시간은 좀 걸린다는 점, 그 점까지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342님, 블루아이스님, 고고이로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제 설명절 전이라 가지고, 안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들어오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품 소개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 잠깐 끊긴 거 아니죠? 잘 진행되고 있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품 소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마일 가리개 커튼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중앙에 요 그림, 스마일 그림이 들어가져 있는 요걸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는데, 요거 빼고도 제작은 가능하고 다른 로고를 이용해 가지고 넣을 수도 있어요. 특히나 요렇게 지금 제가 메인으로 띄워놓은 그 검은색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 잘 없을 거예요. 요런 원단들이 잘 없을 텐데 저희 아르일랑에서는 요 검은색 원단으로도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 가리개 커튼을 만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 보통 검은색 원단이라 그러면은 뭐 평직 원단이나 좀 뻣뻣한 느낌의 그런 원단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고 유연한 느낌으로 가리개 커튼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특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원단의 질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고밀도 순면 거즈 원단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거즈 원단 직조된 거 뒤쪽에 고밀도 순면 원단을 덧대어 가지고 먼지 날림을 최소화시킨 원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즈 원단이라 하게 되면은 부드럽고 유연하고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 아쉬운 점은 먼지 날림이 생긴다는 건데, 그 먼지 날림이 생기는 거는 이제 요 직조된 사이사이로 그 먼지들이 톡톡톡 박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뒷면에 고밀도 순면 원단을 덧대어진 요 부분 때문에 그 콕콕콕콕 박히는 부분들이 확실히 적게끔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비산하는 먼지가 많지 않다는 점도 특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은 봉지평이고요. 저희는 기성 사이즈가 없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사이즈를 그 범위 내에서 선택을 해주시고 옵션에서 선택을 해주시고 가로 세로 적어주시면은 무조건 맞춤으로 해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봉지평도 만들 수 있고 벨크로형이라 그래서 그냥 붙이는 형태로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봉을 꼭 활용하지 못하시는 공간에도 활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벨크로형을 하신다고 해서 추가되는 금액이 더 발생하진 않는다는 점도 한 번 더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아르일랑의 장점이 이제 마감 처리인데요. 이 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량으로 물건을 만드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마감 처리가 깔끔하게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을 생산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한 장 재단하고 한 장 완성하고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감 처리까지도 전부 다 깔끔하게 이루어진다는 점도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스마일 가리개 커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검은 색상 이외에도 이렇게 펀치 옐로우 이렇게 노란 색상도 있고요. 색상 잘 나오나요? 노란 색상도 있고 이렇게 특이하게 시중에서 잘 보실 수 없는 이렇게 보라 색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mid-century풍이라고 연출을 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 한 공간, 그러니까 방문이나 창문이나 이렇게 한 공간에 포인트를 주기에도 딱 좋은 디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리고 옐로우 컬러는 조금 더 명확하게 스마일 그림이 명확하게 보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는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루 컬러도 있고 요건 샌드 베이지예요. 샌드 베이지 컬러도 있고 블루 컬러도 있어요. 총 20가지 컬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이런 색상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컬러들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퓨어 아이보리 컬러, 그러니까 하얀색에 조금 더 가까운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컬러도 있고요. 그리고 뭐 레드빛도 있습니다. 레드도 있고 뭐 와인 색상도 있고 여러 가지 디자인과 컬러들이 있으니까 거기 한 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어디 펼쳐놓은 것 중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린 색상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디테일한 요소가 없어요. 원단이 가지고 있는 그 느낌 그대로가 가장 베스트인 상품이기 때문에 요 별다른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 않고 중앙에 들어가는 요 포인트, 요 그림 하나로 기분 좋은 가리개 커튼을 연출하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 로고 같은 경우에도 스마일 그림 아니고 다른 걸로 대체가 가능한데 그거는 제가 요쪽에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모든 작업이 저희가 인쇄 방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쇄 방식이 아니고 열과 압력으로 이렇게 붙여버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깔끔한 라인으로 형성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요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것도 마찬가지고 깔끔하게 라인이 형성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요런 부분들이 인쇄 방식이라 그러면은 번짐이 살짝살짝 생깁니다. 자수 같은 경우에는 자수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쪽으로 실이 딱 들어가면서 약간 원단이 오므라드는 경향도 있고, 뒤에서 봤을 때는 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뒷면이 지저분해 보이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리개 커튼은 단순하게 앞면만 가리는 게 아니고 뒤에서 앞쪽을 바라보는 경우에도 많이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자수를 선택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붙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루어진다는 점, 그리고 스마일 그림 대신에 이런 고객님들께서 로고 파일, 고화질 로고 파일을 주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 원단은 광목 원단으로 만들어진 거고 스티치가 들어가는 멜로 스티치라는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가리개 커튼인 스마일 가리개 커튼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지만 저희 아르일랑에서 가장 시그니처 베스트 상품인 멜로 스티치 가리개 커튼에다가 로고나 뭐 글자를 넣을 수도 있고, 지금 스마일 가리개 커튼은 별도로 지정을 하실 수는 없지만 별도로 저한테 톡톡을 남겨주셔가지고 로고 파일이나 이런 거 주시면은 제가 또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나간 것 중에 식당이었는데 그냥 가로로 길고 세로로 짧은 형태인데 로고를 좀 크게 넣어가지고 비용은 조금 더 추가가 되긴 해요. 가로 사이즈가 좀 늘어나게 되면은 비용을 조금 추가하더라도 크게 넣어가지고 그 글자가 소담스레라는 글자였습니다. 그 소담스레라는 글자를 크게 넣으니까 상당히 느낌 있는 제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상업적인 공간에도 활용을 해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한 번 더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리개 커튼에 대해서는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마쳐도 되겠죠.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방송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은 것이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한 제품을 명확하게 보여드리는 것이 고객님들께서 보통 50분, 1시간 동안 제품 소개를 보실 여유가 없으시잖아요. 특히나 다시 보기로 보셔도 고객님께서 한 20분 내외에서 이 영상만 보시게 되면은 상세 페이지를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어떤 제품인지 명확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고 깊게 설명을 드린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루아이스님은 주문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핑크 색상 주문하셨군요. 네, 고맙습니다. 아, MAEK. 맞죠? MAEK 707님. 네, 멜로스티치 커튼 정말 예쁩니다. 아마 받아보셨던 고객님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받아보셔도 만족스러운 제품일 거고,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 보는 것보다 아마 다 전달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받아보시는 고객님들께서 전부 다 리뷰 평점이 거의 4.9점, 지금 거의 5,000개 가까이 달려 있는데 리뷰 평점이 4.9점 정도 된다는 거는 진짜 실수로 1점, 3점 드리는 고객님들 이외에는 전부 다 만족을 하신다는 얘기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도 항상 리뷰 보면서 힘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뷰 올려주실 때 조금 더 따뜻하게 잘 올려주시면은 저도 힘이 나고 고객님들께서도 조금 더 예쁘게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고고유로님, 네, 스마일 가리개 커튼 같은 경우에는 웃고 있는 요 모양도 저희가 가장 요 동그라미 비율 요런 것들 다 체크해가지고 가장 이상적인 크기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면적이 조금 크게 들어가는 포인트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요 여백들이 또 있어가지고 너무 답답해 보이는 경향은 아니에요. 그래서 만족스럽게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 크기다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벌써 4년, 3년 지나셨어요. 코로나 전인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그때보다 원단의 질감이랑 이런 것들이 조금 디테일하게 바뀐 부분들은 있는데 크게 바뀐 건 아니고 색상도 조금 더 연해졌고, 그리고 아마 3년 지났으면은 색깔이 더 연해졌을 겁니다. 이게 빛을 받으면 조금 더 옅어지는 원단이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를 보게 되면은 세발주름 가공이라 그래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느낌으로 원단의 질감도 살짝 변경이 됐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께가 다 다른가요? 두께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거즈 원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거즈 원단은 두꺼운 원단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쪽에서 빛이 나오는 공간이라면은 살짝 비침이 있을 수 있는 원단이라는 점, 그리고 밀도가 뒤쪽은 고밀도 원단이지만 앞쪽 거즈 원단은 밀도가 높은 원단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좀 달라질 수 있고, 진짜 가리는 역할로 충실하시고자 하신다 그러면은 멜로스티치 가리개 커튼이 20수 원단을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명확하게 가릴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종류 원단 차이, 어떻게 세 종류일지 모르겠네요. 제가 오늘 대표 상품을 세 가지로 특정을 해 놓았기 때문에 아마 그걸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글렛이라는 디자인과 멜로스티치라는 디자인은 광목 원단으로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디자인만 다른 거, 그러니까 테두리에 들어가는 스티치 디자인만 다른 거라 가지고 그 두 개의 원단은 두께감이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요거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얇은 형태다. 뒤쪽에서 빛이 들어오는 공간이라면은 좀 비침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보통 기본적으로 방문에 걸어 놓기에는 뭐 어떤 걸 선택을 하셔도 괜찮겠지만, 진짜 뭐 베란다 옆에 있는 캠핑 짐이 많아 가지고 그 부분을 가리고자 하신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멜로스티치 가리개 커튼 혹은 글렛 가리개 커튼이 조금 더 가리는 역할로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다라는 점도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멜로스티치는 20수 원단이에요. 보통 30수 원단을 많이 쓰는데 20수 원단이 조금 더 톡톡한 느낌이 있고 두께감도 살짝 더 있기 때문에 저희는 20수 원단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네, 요 정도 다 소개해드리면 된 것 같아요. 맞죠? 네, 저희가 매일매일 방송이 있고 수요일마다는 가리개 커튼 방송이 계속 또 이어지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도 다음 주 연휴죠. 지금 연휴여가지고 방송 스케줄은 제가 다시 공지를 해드릴 텐데 뭐 계속 방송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많이 급하신 게 아니라면 다음 방송에서 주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혜자님은 오르피아 내일 합니다. 내일. 저희 그 배송 일정은 다 끝이 났는데 그래도 포장하고 그리고 이제 물건 만들고 이러는 것들은 금요일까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내일 방송이 있습니다. 오르피안 주문하시려면은 내일 11시 방송 오셔가지고 그때 주문하시는 게 라이브 특가 가격으로 주문하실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된 것 같아요. 맞죠? 네, 방송 시간이 길면 좋은데 제가 쇼핑 호스트가 아니고 물건을 만드는 그 일이 있다 보니까 방송 시간이 그리 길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고객님들한테 바로바로 제품 소개한다는 생각으로 아침마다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짧은 게 아쉬울 수는 있지만 매일매일 들어와 오셔가지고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